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타 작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컴활 시험 중에서 이제 네 번째 작업이 우리 기타 작업입니다. 요 기타 작업에서 배점이 총 이십 점이 되어 있고요. 자, 이곳에 보게 되면 이제 매크로, 매크로가 이제 문제로 나오고 차트 나오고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시험 문제 고정적으로 그렇게 이제 출제가 됩니다. 그때 이제 매크로가 배점이 십 점으로 되어 있고요. 차트도 이제 십 점이요. 해서 둘이 합쳐서 이제 이십 점 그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. 그때 이제 차트하고 매크로 같은 경우는 시험 문제가 나와도 크게 어렵지 않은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. 해서 매크로하고 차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조금만 연습하셔도 전부 다 이제 맞출 수 있어요. 해서 매크로 십 점, 차트 십 점에서 전체 이십 점을 다 맞추는 걸 목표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자, 그럼 이제 매크로가 뭐고 차트가 뭔지 다음 시간부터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자고요.